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요즘 자유한국당이 말이죠, 언론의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막말이다 뭐다 해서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사실은 자유한국당 정확한 얘기를 한 거죠. 일침을 날렸는데 언론은 공격하고 청와대와 민주당도 막말이라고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요, 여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민주당과 청와대가 이 현 상황을 만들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옥현 전 국정원 제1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참 어려울 거예요, 정치가. 예, 야당이라는 게 말이죠, 언론이 좀 도와주고, 그리고 청와대와 견제에 나가면서 이렇게 정치활동을 벌여야 되는데, 지금 뭐 언론과 청와대가 한 몸이다 보니까 뭐 자유한국당에서 요만큼만 실수하면 그게 그냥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자유한국당을 계속 공격하는데, 자, 오늘 황교안 대표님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청와대와 문재인 정권의 잘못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저도 학교 다닐 때 정치학 원론도 듣고 정치 공부 많이 했는데, 이론적으로.
네.
예, 그러고서 지금 저도 이제 60 넘게 이제 살아왔잖아요. 그러면 대한민국만큼 정치가 모든 일상생활을 지고하를 막론하고 또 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지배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전부 정치학 박사들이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나는 게 이제 정치인데, 그야말로 정치의 국민의 의사를 갖다가 집결해서 그 시스템 안에 용광로처럼 녹이는 역할은 누가 합니까? 정당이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 정당 기능의 핵심은 뭐냐? 여당은 포용하는 정치가 저는 기본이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국정 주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세력까지도 전부 포용해서 반대 세력의 포인트가 뭔지 그것을 정책에 녹여가지고 그야말로 국리민복을 위해서, 국가의 평화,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 담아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것이 현 정부 여당한테 굉장히 부족한 것 같고, 그리고 야당의 생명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야당은 건강한 합리적인 비판과 대안을 제시하는 게 또 야당의 생명이에요.
예. 예, 예.
그럼 우리 자유한국당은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제1야당이고, 자유한국당은 지금 예를 들어서 DJ 정부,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세 번 빼놓고는 대한민국 해방 이후 전 세계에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가장 발전시키는데 중심축 역할을 하는 것이 현재의 자유한국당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오랫동안의 집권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건실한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런 건실한 비판을 하는 자유한국당을 정부 여당이 포용을 하지 못한다 보니까 전국이 말싸움으로 갈 수밖에 없다.
예.
왜냐하면 국정의 중요한 어젠다에 관해서 내용 있는 토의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야 말싸움을 않고 정말 국민이 볼 때 야, 이거 정말 토론을 하는구나, 논쟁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는데, 말 한마디 하면은 이 말이 제대로 말이냐 아니냐 갖고 또 싸움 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엊그제 황교안 대표가 몇 개에 관해서는 좀 고민을 해보겠다. 조금 오해의 측면이 있다 이렇게 했지만 특히 김원봉과 관련해서 한 얘기, 차명진 의원이 한 얘기, 이거는 다시 한번 생각해봐.
예.
다 막말이라고 뒤집어 씌우는 것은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반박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마침 오늘은 지금 현재 황교안 대표가 이 청년 또 이 젊은 여성들 이런 분들과 토크쇼를 집중적으로 해나가고 있어요.
네.
그래갖고 이제 청년 친화적인 정당 또 여성 친화적인 정당으로 이렇게 혁신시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육아 힐링 토크 콘서트를 했습니다.
네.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현재 정국이 이렇게 교착 상태에 빠지고 여야 간의 대화가 단절된 원인은 전적으로 민주당한테 있다. 이렇게 딱 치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민주당이 국회를 정상화시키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뭐 대통령도 국회 정상화 해달라고 그러면서 추경이 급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추경이 있고 정부 예산 편성에는 예비비라는 게 있고 또 이 정상 예산이라는 게 여러 가지 이 정부 돈을 그 각종 여러 가지 사업에 투자하는 그 채널이 많은데 전부 추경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해 갖고 지금 통과시키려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황 대표도 이 추경 예산을 함부로 남용해서는 안 된다. 정상적인 예산 편성할 때도 있고 또 예비비라는 것도 있는데 추경이라고 해서 언뜻 잘 모르는 국민들이 볼 때는 야, 추경을 한국당이 발목 잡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의 소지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황 대표가 지적하고 나선 거예요. 이렇게 두리뭉실 해갖고 추경이라는 이름 하나로 이렇게 밀어붙이려고 하는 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이제 강력하게 이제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예. 자, 황교안 대표의 최근 행보를 보게 되면은 이제 민생 투어 4,000km를 하셨고, 벤처밸리 같은 데 다니시면서 또 격려도 하시고 상황도 보고 경제 상황 파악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런 상황에서 또 일부는 말이죠. 아니, 자유한국당 뭐 아무것도 안 한다 이러면서 음해성 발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보수가 단합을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좀 정신 못 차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우리 한국당이 과거에 이제 중도층 하면 사실 이제 넓은 의미에서의 중도층이 지난 그 대선하고 작년에 지자체 선거 때는 이제 민주당 쪽 지지 성향으로 조금 바뀌었잖아요.
네.
예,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 정부 여당의 이제 실정이 계속되면서 이 중도층들이 우리 이제 보수 진영, 자유우파 진영으로 좀 넘어오는 추세에 있어요. 근데 이제 넘어온 추세에 있으면서 이제 황교안 대표가 정치 초년생이지만 생각보다 당을 조기에 안정시키고 또 이 국민적인 지지 기반도 상당히 넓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황 대표와 의견을 달리하는 그 인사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여권에도 있고 야권에도 있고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것이죠.
네.
뭐 그런 과정을 통해서 황교안 대표도 커가고 자유한국당도 혁신의 과정을 겪어가는 거예요. 절차적으로 보면. 근데 이런 과정에서 이제 중구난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자유우파, 대한민국의 자유한국당이 가야 할 지향점은 딱 하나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압승하고 내후년 대선에서 이기는 정당이 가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지금 현재 소득 주도 성장 정책 2년 했는데 나온 게 뭡니까? 지난 이번 1, 4분기 때 본래 마이너스 0.3이라고 했는데 최종적으로 한국은행 통계청에서 발표한 거 보면 0.4로 돼 있잖아요.
예.
이게 지금 내년도 경제 선망치를 보면은 2%대 초반까지 떨어지는 걸로 돼 있어요.
예.
OECD 국가 중에서 1, 4분기에 마이너스 0.3 나간 나라는 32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 32예요. 이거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야, 심각하네요.
예. 그 다음에 실업자 수 마찬가지잖아요. 그 다음에 재정수지 적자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수출 줄고 있죠. 그리고 새로운 신성장 산업의 동력, 이건 찾아볼 데가 없거든요. 이 정도로 경제 실정이 굉장히 커가고 있지 않습니까? 안보 얘기 말할 필요도 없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이제 김정은이가 핵 포기하겠다는 거 안 믿고 있고, 또 이 미국 CNN에서 우리 CNN 방송 모르는 사람도 없잖아요.
예. 그렇죠.
CNN에서 여론조사한 거 보면은 47%가 김정은이 핵 약속 지키지 않는다.
아.
지금 잘못하고 있다, 김정은이. 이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안보 정책도 지금 실패 끝나고 있으면 이런 정부 여당의 실정을 계기로 해서 우리 자유우파 진영이 똘똘 뭉쳐가지고 자유우파의 실력을 보여줘야 돼요. 이 실력은 그냥 괜히 옛날 지금 현재 이 좌파 세력들이 길거리에서 시위하는 이런 양상과 달리 내용을 가지고, 즉 정책 대안을 가지고 길거리에서 투쟁하는 집회 이런 걸 통해서 실력을 연마해가지고 인정받아가지고 내년 총선에서 압승하는 분위기로 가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이제 6월 달이니까 이번 G20 정상회의 또 지금 뭐 G20 국가들 재무장관 회의가 열려갖고 세계 국제 경제를 논하고 있잖아요.
예, 예.
이 고비 넘이면 7, 8월은 이제 하계 정국의 휴가로 넘어가잖아요. 그렇다 본다면 내년 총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그러면 이럴 때는 결국은 누구든지 그러잖아요. 뭉치면 살고 해치면 흩어지면 죽는다.
흩어지면 죽는다.
이거 우리가 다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이 시점이야말로 우리 자유우파가 뭉쳐야 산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내부적으로 중요한 어젠다를 갖고 토론하는 것은 좋다. 그러나 우리가 그걸 뭐라고 그럴까요? 자살골 같은, 예? 자살골 같은 그런 비판, 이런 것은 좀 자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하여튼 지금은 잘 지켜보고 뭉치고, 그리고 단점은 좀 극복시키고, 또 잘하는 거는 격려하고, 그러나 비판할 것도 비판해야죠. 일부 너무 심한 말을 한다던가 정말 당의 정체성을 해치는 발언을 한다던가 이러면은 저희가 제재를 하고 비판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그런 발언은 안 나오고 있거든요. 또 황교안 대표가 뭐 그렇다고 해서 뒤로 물러서서 말이죠. 너무 약자 코스프레라든가 또 여당에 기대는 모습도 안 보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가 오해하고 말이죠. 아우, 한 2주간 집회를 안 했더니만 또 이렇게, 예?
<laughs>
오해 글들이 막 올라오는 걸 보면 조금 진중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도 이제 우리 지역에서 다양한 계층의 인사들을 쭉 만나고 다니는데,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전반적으로 대여 투쟁에 말하자면 이 포인트를 잘 잡고 있다. 그리고 좀 내용이 있는 비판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 중도파가 됐든 자유우파가 됐든 누가 듣더라도 논리적으로 이해가 충분히 잘 된다.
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그런 얘기를 해요. 사과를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맨날 자유한국당 당직자들끼리 무슨 좀 잘해보자고 하다 보면 좀 약간 그 오해의 소지가 있는 뭐 발언이 나올 수가 있겠죠.
네.
근데 그걸 갖다가 엄청난 무슨 옛날 좌파 인사들이 잘못했을 때 사과하는 식으로 다 사과가 들면 그러면 우리가 무슨 정치인들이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들도 나와요.
근데 사실 사과를 안 했거든요.
예. 예.
예, 지금 황교안 대표 어제 막말이라는 말부터 잘 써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자꾸 이상한 얘기가 들려서 저희가 연이어서 정확하게 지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정말 다시 한번 자세를 가다듬고, 예, 지금 뭐 여론조사가 어떠네, 뭐가 어떠네 할 것 없어요. 막말이네 어쩌네 이런 것, 물론 괜히 국민들한테 실망을 주는 그런 발언은 자제해야 되겠지만은 알찬 내용을 갖고, 아니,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자유민주 세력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런 그 저력과 실력을 가지고 강력한 대여 투쟁을 하면서 정부의 잘못된 그런 정책 방향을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신뢰를 주면, 국민들한테 주면 얼마든지 우리가 내년 총선에서 이길 수 있다. 저는 그런 자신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아유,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옥현의 안보정론TV도 여러분들 많은 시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년 총선으로 가는 길에 여러 가지 지금 걸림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우리가 똘똘 뭉쳐서 내년 총선 승리로 이끌어내고 대선도 승리할 수 있게 지금은 말이죠, 곡해하지 마시고 자꾸 헛소문 퍼뜨리지 마시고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의한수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버튼도 잊지 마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